두 가지가 있어요. 공을 딱 쳤는데 여기서 그대로 모양 유지하는 경우가 있고, 딱 했는데 이렇게 그냥 올라가 버려. 그러면 어 헤드 낮추세요. 그러면 아, 또 올라갔네요. 이 문제가 아니라 헤드가 올라갔다라는 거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오면은 이렇게 지나는 거잖아요. 이거니까 뒤로 뒤로 뒤감기 하면 이거잖아. 근데 여기 올라간 사람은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뒷땅이고 손목 털리고 하는 거지. 근데 아, 또 올라갔어가 아니야. 이거 되게 중요한 문제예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잡아주란 얘기예요. 이렇게 헤드가 올라가지 않게. 그래야 임팩 구간이 정리가 돼요. 그러면 이거겠네. 이렇게 돼야 돼. 근데 헤드를 올라가면은, 저도 이걸 올리려 그러면 뒷땅이 나면서 이제 난상을 하기 시작해요. 정타를 못 쳐요. 그래서 딱 잡아줘야 돼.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쓰임이 생겼다라는 거야. 어디서? 여기서. 그게 어휴, 관성이에요. 관성은 무슨.